안녕하세요. 고이 학생입니다. 매일 지각하는 제 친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저희 학교는 여덟 시 이십 분 땡 하면 입구에서 학생부장쌤이 지각생을 잡는데 자주 지각하면 운동장 토끼띠임을 해야 돼요. 제 친구는 거의 매일 지각이라 항상 아침마다 토끼띠임을 뛰곤 했죠. 나리야, 너 오늘 또 지각이더라. 너 이러다 하체 김종국 되는 거 아님? 야, 말도 마. 죽겠다 진짜. 내 다리 봐봐. 진짜 굵어진 거 같지 않아? 살도 못 뺐는데 다리까지 굵어짐. 나 어쩌냐? 종아리 알 어쩔 거임. 하지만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어김없이 지각을 한 친구. 이러다 진짜 여자 김종국이 될까봐 겁이 났던 친구는 후문에 있는 개구멍이 생각났대요. 지나가며 보기만 했던 개구멍으로 다소 통통한 몸을 넣는 순간 엉덩이 부분에서 딱 걸리고 만 거예요. 그렇게 개구멍에 낀 채로 땀만 주룩주룩 흘리다 친구는 결국 살려달라고 힘껏 외쳤어요. 살려주세요! 쌤! 아무도 없어요? 살려주세요! 저 여기 꼈어요! 운동장에서 달려온 학생부장쌤은 어이없다는 듯이 한숨 쉬며 오늘은 웬일로 네가 없나 했다. 껴있을래? 토끼띠임 뛸래? 라고 하셨고 친구는 제발 토끼띠임 뛰게 해달라고 싹싹 빌었대요. 친구는 그날 토끼띠임을 평소보다 두 배나 더 뛰게 되었지만 개구멍에 낀 채로 햇빛에 구워지는 느낌을 아냐? 라며 살아있음에 감사하면서 즐겁게 뛰고 왔어요. 그 뒤로 지각 안 하냐고요? 설마요. 불에 익는 고기가 되느니 하체 튼튼한 여자 김종국이 낫다고 그 뒤로 매일 아침 토끼띠임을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많은 댓글과 사연 부탁드립니다. 공감과 위로, 소통의 카라멜툰이었습니다.